안녕하세요. 기대가 현실이 되는 뷰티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이병두 원장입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진행되는 저희 채널의 화제의 컨텐츠죠. 바로 메이크위시 시간입니다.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 선정되신 사연자분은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한번 바로 만나볼까요? 아, 네. 요즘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실제로 저희 고객님들도 이런 고민으로 요즘 많이 내원해 주시고 계시고요. 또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똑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사실 이 운동을 한다고 해서 피부가 처진다? 그거는 아닐 것 같은데, 하지만 별다른 관리 없이 운동만 계속하면 피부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는데, 자외선, 활성산소 이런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서 노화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시지 않으면 어느 순간 이 피부 처짐이나 색소, 주름 이런 노화의 증상을 바로 맞닥뜨리게 되는 거죠. 오늘 사연자분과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번 달 선정자로 뽑아봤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직접 뵙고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 팔자주름이랑 턱라인 제일 고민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제가 사진으로 봐도 이제 약간 그림자 지는 부분이 있죠. 근데 여기도 약간 그림자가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하죠. 턱 라인은 매우 이쁘신데 여기가 이제 조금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울쎄라로 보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피부 결이 탄력이 좀 떨어져서 이제는 모공도 좀 보이기 시작하시는 것 같고, 얼굴 결도 조금 매끈함이 좀 떨어지는 게 저는 뭐 굳이 문제라고 꼽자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옆에서 디자인을 도와드리면, 저희가 울쎄라로 개선할 수 있는 거는 이쪽 턱 라인, 신부볼이라고 하죠. 소위 말해 이 부분, 이 부분이 더 이상 무거워지는 거를 예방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쏠 수는 없거든요. 여긴 중요한 신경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저희가 울쎄라를 할 수 있는 건 이 부분을 강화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2차적으로 여기가 가벼워지도록, 그래서 소위 말해 이렇게 리프팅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물론 이 부분이 꺼져서 생기는 부분들도 있지만 지금 광대를 지지하고 있는 이쪽에 근육에 힘이 빠져서 생기는 것들도 있어요.
음,
광대 쪽 이 부분에 근육 있는 부분은 리프팅을 통해서 이쪽으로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사실 이 앞볼 쪽은 지방이 좀 많이 모이는 곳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히려 조금 지방 정리를 통해서 조금 더 매끈하게 달라붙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주로 턱 라인에는 저는 200샷 정도는 추천을 해드릴 것 같고, 광대 부분도 200샷을 해서 팔자주름 개선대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사진을 또 다른 사진을 보면 확실히 이 부분 밑에 그림자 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코 주변 요 라인에 따라서 저희가 채워 넣는 volumizing 할 수 있는 시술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 필러가 편하시다고 하시면 필러도 좋은 옵션이고, 뭐 필러가 나는 약간 부담스럽다, 어색해 보일까봐 좀 걱정이 된다 라고 하면 요즘에는 히알루론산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 스킨부스터 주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물론 필러만큼 팽창되는 효과는 없겠지만 이제 굉장히 자연스럽게 볼륨이 확실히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나 아니면 콜라겐 boosting이 될 수 있는 레디어스 주사 같은 거를 선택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은 해요. 다른 하나 좀 개선될 수 있는 거는 제 생각에는 얼굴 전반적인 색소, 조금 얼굴이 맑아 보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물론 시간이 여유가 있으시다고 하면 규칙적으로 오셔가지고 토닝 치료를 받으시면 그것도 당연히 도움은 되실 거예요.
음.
근데 약간 나는 그렇게 주기적으로 할 수 있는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스킨부스터 주사를 통해서도 얼굴이 전반적으로 환해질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아, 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린다고 하면은 쥬베룩 스킨을 추천을 해드릴 것 같거든요.
음.
그 이유가 왜냐면 지금 전체적으로도 피부 탄력이 좀 떨어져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보이죠.
음.
쥬베룩 스킨 자체가 콜라겐 boosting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 탄력을 전반적으로 증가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쥬베룩 스킨이라고 하는 그 성분 자체가 히알루론산 컴플렉스 이루어져 있어요.
음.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수분을 이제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얼굴에 전반적으로 안색도 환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음.
그리고 쥬베룩 스킨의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색소, 멜라노좀 같은 것들을 조금 잡아먹는 그런 효과들도 같이 있다고 발표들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악성 기미라든지 좀 전반적인 색소 개선이 됐으면 하는 분들은 꼭 토닝이 아니더라도 쥬베룩 스킨 같은 그런 스킨 부스터로도 얼마든지 조금 색소가 완화될 수 있는 그런 걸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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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하신다고 하면 물론 고민되는 부위에 집중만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뭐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전반적인 개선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이마랑 뭐 턱 라인 쪽까지 다 같이 해서 골고루 맞을 수도 있죠.
음.
네, 그러면은 조금 더 저한테 고민되시거나 걱정되시는 건 없으실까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말씀해주신 시술하면 피부가 전반적으로 탄력이 딱 올라붙는, 그렇죠.
네. 그쵸, 그게 저의 목적이죠.
저 시술하고 러닝 해도 될까요?
네. 시술 오늘 당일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한 2, 3일 정도는 피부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외선에 대한 자극이 더 커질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저는 한 2, 3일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주일부터는 좀 자유롭게 하셔도 전혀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 한번 시술 받으러 가볼까요?
네.
그럼 저는 시술 받으러 가볼게요. 달라진 모습으로 만나요. 한 달이 지나갔는데요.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는 건지 원장님이 하신 말씀처럼 피부톤도 밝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늘어졌던 모공도 이렇게 조여진 느낌이 들어요. 옆선도 살짝 올라붙은 느낌? 주위에서 다들 피부 너무 좋아졌다고 물어보는데 신기했고요. 러닝 때문에 이렇게 칙칙해진 피부톤이 항상 신경 쓰였는데 이렇게 효과가 확실하니까 너무 만족합니다. 요즘 러닝하는 분들 많으신데 저와 같은 고민 있으신 분들 강추할게요.